안녕하세요. 8월 30일 수요일입니다. 이제 무더웠던 8월 달도 서서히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제 천고마비의 계절 가을이 성큼 다가왔고 그동안 몸과 마음이 더위에 지쳤는데 이제 조금씩 조금씩 다 추스리고 회복하셔서 건강한 생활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 민주당과 이재명이 후쿠시마 원전 처리수로 계속 선동을 했는데 그 선동이 전혀 먹히지 않고 있고, 또 더 민주당을 당황스럽게 하는 것은 그 원전 후쿠시마 처리수 선동에 대한 출구 전략조차 마땅치 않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북한에서 후쿠시마로 선동하고 뭐 광화문에 모이고 이런 지령을 내렸다 그러잖아요. 민주노총에 내린 것 같은데, 그렇게 해서 그것에 따라서 뭐 일본 대사관 앞에 가서 대학생들이 시위도 하고 <clears throat> 또 광화문에 모여서 집회도 하고 했는데 모인 숫자도 별 볼 일 없지만 그것이 전혀 국민들에게 영향을 끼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민주당을 굉장히 당혹스럽게 하고 있을 것입니다. 과거 같으면 이 정도 했으면 충분히 먹히고 또 동요가 일어나고 하는데 지금은 국민들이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이재명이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재명이 하기 때문에. 그래서 민주당이 아주 곤혹을 치르고 굉장히 당황하고 있고요. 아마 민주당 계획은 이 후쿠시마 처리수 방류를 일본에서 하면 그것을 기점으로 해서 대한민국 정부를 공격하고 대통령을 공격하고 그리고 내년 총선까지 끌고 가서 반일 죽창가를 부르면서 후쿠시마 처리수로 내년 총선까지도 치르려고 계획을 한 것 같은데, 이건 제 생각입니다. 한 것 같은데 벌써부터 이게 먹히지 않고 뭐 전어 축제 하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려오고 노량진 수산시장이니 뭐 저 부산 자갈치 시장이니 이런데 사람들이 꾸준히 많이 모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민주당의 입장에서 보면, 이재명의 입장에서 보면 자기 사법 리스크도 덮어야 되는데 안 통하잖아요.
그전 같으면 예를 들어서 광우병 같은 경우 그때는 그게 분명히 가짜인데 언론이 조작해가지고 뭐 뇌에 뭐 구멍이 뚫리고 뭐 이런 것을 가지고 할 때 연예인들도 나와서 앞장서고 했었는데 그때는 그게 먹혔어요. 그래가지고 미국산 쇠고기 먹으면 뭐 광우병 걸려가지고 큰일 날 것처럼 했는데 그것이 뭐 국민들에게 공포감으로 다가오도록 그렇게 했던 거죠. 그게 먹혔죠. 그런데 지금 후쿠시마 처리수로 인한 수산물에 대해서는 전혀 동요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 생각해 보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첫째로는 국민들의 의식 수준이 높아졌다. 더 그때보다, 광우병 때보다 국민들의 의식 수준이 높아졌다. 두 번째, 민주당의 실체를 국민들이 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선동만 하고 가짜뉴스만 만들어내고 국민들이 어떻게 되건 말건 수산업자 관계자들, 횟집하고 하는 분들이 어떻게 되건 말건 자기들의 목적만 달성하면 된다는 식으로 앞장서서 막 질러대는 게 민주당과 이재명의 특징이잖아요. 그런데 그게 이제 국민들에게 통하지 않지요. 세 번째로는 과거 광우병 때는 KBS나 MBC 이 공영방송이라고 하는 곳에서 뉴스를 또는 여론을 주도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보도가 나오면 그냥 국민들은 그것을 접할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끌려갔는데 지금은 세상이 바뀌어서 1인 TV 시대가 됐잖아요. 1인 TV 시대, 유튜브를 통해서. 그러다 보니까 테레비를 통해서 KBS나 MBC를 통해서 정보를 얻는 것은 거의 없고 이제 다 자기 필요에 따라서 뭐 대한민국 국민 대다수가 어르신들까지 연세 드신 분들까지 다 스마트폰을 들고 다니시니까 스마트폰을 통해서 유튜브에 들어가서 정보를 얻고 뉴스를 접하고 하는 이 시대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방송국을 통해서 선동하던 것이 <clears throat> 거의 영향력이 없어요. 그리고 워낙 그 가짜뉴스를 보도하다 보니까 국민들이 이제 그걸 알아요. 아, KBS, MBC는 가짜뉴스, 정부를 공격하기 위해서 가짜뉴스를 생산하는구나. 이걸 국민들이 알아요. 윤석열 정부를 공격하는 곳으로 이렇게 전락된 것이 방송국이구나. 그것을 국민들이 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안 통하는 거죠. 어느 나라고 좌파도 있고 우파도 있습니다. 보수도 있고 진보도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한 것이, 우리나라 우파는 그냥 정상적인 사고를 가지고 상식을 기반으로 해서 국가관을 가지고 생활하는 것이 이제 우리나라 우파, 일반적인 우파의 성향이라면, 우리나라의 좌파, 그 좌파 중에서 운동권 주사파들 있잖아요. 주사파. 북한을 좋아하고 중국을 좋아하는 이 주사파들이 이제 목소리가 크다 보니 그쪽으로 치우치는데, 그 사람들은 사실이 중요하지 않아요. 어떻게 하면 자기들이 유리할까? 선거를 어떻게 자기들에게 유리하게 끌고 갈까? 그것을 위해서 별 조작까지 다, 김경수 같은 경우도 댓글 조작한 게 그런 거지 않습니까? 수단 방법 가리지 아니하고 조작해서라도 뭔가 자기들에게 유리하게 하려는 사람들이 이제 우리나라의 그 주사파들인데, 그러다 보니까 울산 선거 이런 데도 다 그런 식으로 관여했다고 보도가 됐지 않았습니까? 제가 우파와 좌파를 이렇게 비교해보면 우파는 굉장히 상식을 기반으로 해서 <clears throat> 과학적 사실을 믿는다면, 좌파는 선동을 위한 조작을 기반으로 해서 과학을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번 후쿠시마도 좌파들은 과학을 믿지 않습니다. 그것이 IAEA에서 다 자료 분석하고 시료 채취하고 해서 다 해가지고 그것이 해양 투기했을 때 영향이 없다라고 발표했는데도 불구하고 믿지 않습니다. 20 정도라 그래요. 20. 그 수치가 일본에서 해양 투기하는 그 수치가 20 정도. 근데 그거를 가지고 저렇게 소란을 피우고 있다는 거죠.
우리나라에서 방류하는 게 한 300 정도 되고 일본에서 한 20 정도 한다 그러는데 그것 가지고 저렇게 한다는 것은 뭐 지금 제가 정확한 수치는 뉴스에서 잠깐 듣고 지나갔기 때문에 기억을 못 하는데 아마 그렇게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중국이 우리나라보다 50, 일본 후쿠시마 보다 50배나 더 많은 양을 방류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고, 우리나라도 똑같이 방사능 원자력 발전소에서 해양 투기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일본에서 처리수를 방류하는 것 가지고만 유독 저렇게 떠들어대냐는 거예요. 물론 방사능이 뭐 오염수가 됐든 처리수가 됐든 바닷물에 버리지 않으면 더 좋겠지요, 그건. 그런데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그렇게 해야만 된다면 완벽하게 다 처리해서 오염물질이 없이 자연 상태로 바다로 돌려보낸다고 하는 것은 뭐 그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일본에서 하면 뭐 일본의 주권인데 우리나라에서 하면 우리나라의 주권이고, 그러면 일본 후쿠시마 처리수를 방류하는 해양 투기하는 거에 대해서 그토록 목소리를 높여서 민주당이 반대한다면 우리나라에서 방류하는 것에 대해서 현재 우리나라가 일일 얼마만큼의 양을 해양 투기하고 있는지 이것도 얘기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건 얘기 안 하고 왜 일본 것만 가지고 와? 중국 건 얘기 안 하고 왜 일본 것만 가지고 얘기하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치우쳐 있어요. 이게 민주당입니다. 그리고 이재명입니다. 그들은 과학을 믿지 않습니다. 오직 거짓말을 하고 가짜뉴스를 만들어서라도 자기들에게 유리하도록 조작해서 선동하는 것이 그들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제는 국민들이 깨어나서 이재명이 하는 모든 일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거부합니다. 북한에서 지령을 내려서 선동하라고 하고 민주노총이 일부 모이긴 했지만 영향력이 없습니다. 이제 어떡할 겁니까? 민주당. 총선은 다가오고 있고 이재명이는 사법적으로 이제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할 겁니까? 국민들을 너무 무시하지 마십시오. 민주당 말로는 민생 챙기겠다고 하고 실질적으로는 얼마나 국민을 무시하고 국가관도 없이 국가 예산을 마음대로 갖다 쓰고, 잼버리 같은 경우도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준비는 제대로 하지도 않고 이것이 우리나라 주사파, 이재명, 좌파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얼마나 위선자들입니까? 이재명 같은 경우. 아침 식빵까지도 다 국민의 세금 가지고 먹었다는 거잖아요. 이런 위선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위선자들. 겉과 속이 완전히 달라요. 이런 사람이 정치한다고 하는 것이 참 대한민국의 수준이 그 정도밖에 안 되나 싶어가지고 창피하기도 해요. 국민들이 더 깨어나고 이재명 같은 사람이 우리나라 정치에 발 붙이지 못하도록 할 때가 되었다고 저는 보고요. 사법부에서도 빠른 결론을 내려서 국민들이 더 이상 갈등하지 않도록 해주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